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더뉴투싼 이천이십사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더뉴투싼 일 점 육 터보 이천이십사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보시는 건 깨끗합니다. 전방 라이저 센터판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십팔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앞 타이어 트레드 그냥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문콕 없이 깨끗합니다. 뒷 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잘 올라가고 보시는 것 같이 네, 뒤에 적재한 공간 아주 깨끗합니다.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휠 타이어 상태 네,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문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삼천이백팔십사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후측방 모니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surround view 장착되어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full auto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조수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밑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 십일 볼트 시가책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와 auto hold, stop and go, 네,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주행 보조장치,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측면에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과 전동 트렁크, 미끄럼 방지, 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 투 채널 블랙박스, 조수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은 없지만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뉴투싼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사 기통 천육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휘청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신차 보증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아주 짧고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더뉴투싼 이천이십사 년식 신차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어, 엔진 들어가 있었고, 모던 등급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칠십일만 원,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삼천사십팔만 원, 음, 인스퍼레이션 삼천사백삼십구만 원 기본 가격 책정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 같은 경우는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진 들어가 있었고, 스마트 스트림 칠 단 디씨티 어, 미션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덟 개 에어백 들어가 있었고, 기본 프리미엄 등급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알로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 roof rack 들어가 있었고, 시트 같은 경우는 일 열 통풍 시트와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택 품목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같은 경우 빌트인 캠 사십오만 원, 파선 백구만 원 들어가 있었고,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 육십구만 원, 컴포트 이 칠십구만 원, 음, 현대 스마트 센서 팔십만 원, 파킹 어시스트 가솔린 같은 경우 경우 백이십삼만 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백이십오만 원, 음, 그리고 어, 베스트 셀렉션 이 같은 경우 두 가지 합쳐서 백삼십구만 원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고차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각자 가솔린 일 점 육 프리미엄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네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 어, 사천삼백오십만 원, 특장 옵션 천칠백오십만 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 팔천 킬로미터 이십사 년 일월 종료 흰색 이천구백 지금 나와 있는데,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음, 주행거리 먼저 보겠습니다.
삼백사십구 킬로미터, 삼백사십구 킬로미터면 거의 신차급 주행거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위에 roof rack, 어, 거기 더 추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 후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었고, 특장 추가 옵션 천칠백만 원 추가로 되어 있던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주행거리가 삼백사십사 킬로미터, 어, 신, 어, 키로수 짧고 사고라든가 다, 단순 수리 없습니다. 뭐 신차 보증 다 남아있는 차량이고 사천삼백오십만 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같은 경우 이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이 차량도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음, 삼천이백팔십이 킬로미터 거의 뭐 신차급 차량 컨디션이고, 음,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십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그리고 surround view, surround view는 아니고 후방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 기본, 음, 이 열 열선 시트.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음, 주행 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삼천 킬로미터 탄, 음, 차량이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그래서 무교환 차량, 음, 신차 보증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구백칠십, 오천 킬로미터로 탄 차량입니다. 인천 남동구에 있고 차량 흰색 마찬가지로 주행거리가 오천육백팔십이 킬로미터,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기본 들어가 있는 차량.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오천육백 킬로미터 주행거리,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세부사항, 어, 올량호 이것도 신차 다 보증 남아있는 차량 삼천백구십, 주행거리가 팔천 킬로미터, 지금 네 대 중에 가-, 주행거리 가장 많습니다. 팔천사백팔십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음, 후방 카메라 기본 들어가 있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팔천사백 킬로미터, 사고는 없고 단순 교환하는 앞 조수석 휀다 하나 교환이 있습니다. 휀다 하나 교환 있고 나머지 세부 사항 깨끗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차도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이고 성능검사 십일월 이십오일 날 맡았습니다. 이천구백. 음, 네, 이상으로 더뉴투싼 이천이십사 년식 일 점 육 터보 프리미엄 등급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